지드래곤, 사십 분 행사 지각, 교통 정체 때문, 해명. 가수 지드래곤이 공식 행사에 지각한 것으로 알려졌다. 지드래곤은 지난 십삼 일 오후 서울 용산구 한남동 그랜드 하얏트 서울에서 열린 주류 브랜드 피스 마이너스 원 하이볼 론칭 파티에 참석했다. 이날 지드래곤은 예정돼 있던 시간보다 약 사십 분가량 늦게 도착해 취재진과 팬들의 아쉬움을 샀다. 관계자는 교통 정체로 인해 도착이 지연됐다 라고 짧게 해명했다. 지드래곤은 차에서 내려 별다른 멘트 없이 짧게 포토월에만 응한 뒤 자리를 떠났다. 이를 두고 일부 누리꾼들은 그의 지각 행위에 대해 문제를 지적하며 아쉽다는 반응들을 내놨다. 앞서 지드래곤은 지난 삼월 단독 콘서트 위버맨시 인 코리아 개최 당시에도 공연 시작 시간을 무려 칠십사 분이나 지연시킨 바 있다. 물론 당시 기상 악화 등에 따른 결정이었으나 오랜 기간 기다린 팬들에겐 아쉬움으로 남았다. 이날 지드래곤은 해당 행사에서 청소년 알코올 중독 치료 지원을 위해 자신이 명예이사장으로 있는 저스피스 재단에 무한대, 무한대 기호를 상징하는 숫자 팔의 의미를 담아 팔억 팔천만 원을 기부했다.